동맹이 공격받고 업그레이드 완료.
안 좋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특급 배달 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 아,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아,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벨시르 원시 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주십시오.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
안 좋은 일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경주가
망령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아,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
탐사 준비 완료.
은폐된 적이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벡터 계산.
주의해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적이 가까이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죽여라.
중. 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습니다. 테라진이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수신 중인 탐사 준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네. 계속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아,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출동이다.
벡터 계산 완료.
시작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하셨군요. 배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아, 아, 제 말은 아, 아 제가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아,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대기 중입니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탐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 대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파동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라저. 벡터 계산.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알겠습니다, 사령.
탐사 준비 완료.
집중 광선이 준비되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라저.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나파기를 보내. 그 안에 들 게 마음에 들 거야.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좋습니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화면 잡혔습니다.
최대 속력으로. 알겠습니다, 사령.
부속 건물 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저들이 우리를
화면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제거한다.
놔버려.
다크는 서둘러라.
시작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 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오, 준비하십시오.
라저.
업그레이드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알겠습니다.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화면 잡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라저.
출동이다.
대기 중.
명령을 주십시오. 좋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알겠습니다, 사령관. 시작합니다. 출동이다.
벡터 계산 완료.
알겠습니다.
저기 에, 혹시 추출된 테라진 에, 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아, 아, 예, 괜찮습니다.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탐사 준비 완료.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시작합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좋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동맹이 집중광선 준비 완료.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자, 낙하기가 간다.
망령 전투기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탐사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명령을 주십시오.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뭐야? 깜짝이야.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수신 중입니다, 본부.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완료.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출동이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대 속력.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망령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가자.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파동포가 준비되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집중 발산이 준비되었습니다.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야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명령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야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알겠습니다, 사령관. 탐사 준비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수신 중입니다, 본부. 출동이다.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좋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출동이다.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관.
망령 전투기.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 재밌잖아요. <laughs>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에이, 깜짝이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무슨 일이죠?
명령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이다.
뭔 일 있어요? 계속.
보고드립니다. 망령 전투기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이다.
자, 갑니다. 낙하기를 받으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시작이군.
좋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출동이다. 시작합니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시작합니다.
라저. 최대 속력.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좋습니다. 명령을 주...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적의 확인. 좌표를 공격 대응. 알겠습니다, 사령.
화면 잡혔습니다.
예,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시작합니다.
출동이다. 알겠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말 좌표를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최대 속력 아주 공격 대응 시작이군. 출동 계획 완료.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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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